주말 대구 도심에서 성소수자들의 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같은 날 축제를 반대하는 단체 집회도 진행됐는데요. 몇 년째 이어져 온 이 갈등, 여론은 지금에서 들어봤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왜 굳이 그것을 봐야 하는지.
저는 뭐 솔직히 이성애자입니다. 그런데 동성애자가 있다고 해서 하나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은 남자 여자 만나서 결혼하잖아요. 근데 굳이 왜 동성애자 만나는 이해가 안 되고.
대구시민 참여하여 퀴어축제 성공하자!
대구에 살면서 늘 성소수자에 관련된 축제나 회의를 하려면 서울을 가야 됐습니다. 그래서 왜 서울만 할까? 대구 지역에도 많은데 라는 생각으로 출발을 했고요. 퀴어 문화 축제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정말 우리 존재를 알려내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저희 시민연대는 동성애자들을 혐오하거나 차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성 간 성접촉으로 인하여 에이즈가 확산되고 더군다나 청소년들의 에이즈가 확산되고 있는 것이 많이 보고되고 있고요. 그리고 A형 간염과 또 다른 성병에, 성병이 많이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정확한 정보를 대구 시민들에게 알리고 또 그리고
네, 저는 두 아이의 엄마거든요. 저희 아이들이 시내를 참 좋아해요. 그런데 이 거리에서 동성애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너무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는데 중구청이나 시청에서는 이것을 또 허가해줬다고 하니.
선진국에서는 어, 게이 퍼레이드나 게이 축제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축제는 위생적으로 위험하기 때문에 영국 같은 경우에는 A형 간염 백신을 접종하라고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적인 부분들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우리의 십 대 청소년들에게 아무 느낌 없이 아무 거부감 없이 아무렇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우리의 자라나는 미래의 청소년들에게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퀴어 문화 축제에 대해서 반대를 하실 수도 있고, 아, 나는 동성애자들이 싫어라고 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표현이 어떤 사람의 존엄성을 짓밟는 그런 말들이라면 그것은 표현의 자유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좀 근거 없는 이야기로 이 성소수자들의 그런 인권과 권리를 침해하는 것은 좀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들은 그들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동성애자들을 혐오하거나 차별하는 그런 입장도 아닙니다. 단지 우리 이 대구에 있는 모든 청소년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청소년들에게 바른 성문화와 바른 건전한 성문화 의식을 계승하고자 이런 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 있는 차별의 요소들을 함께 고민하고 어, 자기 스스로도 그 차별받는 당사자라는 것을 인식할 때, 그럴 때 아마 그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
대구시가 앞으로 주기적으로 수돗물 과불화 화합물 검사 결과를 공개합니다. 대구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유월 이십오일 기준 과불화 옥탄산은 문산정수장에서 리터당 영 점 영일칠 마이크로그램, 매곡정수장